떡.
차.
면.
술,
정.
떡.
차.
면.
술.
정.
읍.
You don't have to buy me flowers. I don't need no shiny jewels. Only one thing on my wish list, and baby, it is you. I don't want a little puppy. I don't need no fancy car. Promise me one small thing, you will be my Christmas star.
어떡해요 이거?
뭐요?
영롱해.
<laughs>
겉은 바삭하고 속은 속은 촉촉해.
있는데요.
음.
찢어가지고.
그, 그 찍어보고 느꼈던 건데, 아 원래 주종, 그러니까 주종목 악기가 있기는 있구나. 다른 거 딱 잡는 순간 그 바보 되더라고요. 사실. 네.
아, 녹차면술.
로고송 정음.
어.
녹차면술 가사를 봐야 되는데. 너 기억나냐?
다라다라 할아버지.
<laughs> 가사.
노래 못한다니까.
시.
잘해요.
이라는 반나 연애 골목 떡, 면, 정은.
떡, 차, 떡, 차, 차, 저, 술. 어, 정읍 해야죠.
<laughs> 떡, 면, 정은.
알죠? 차, 술, 읍. 아니요, 읍. 아, 언니, 정만.
아! 아!
<laughs> 다시, 다시.
시작.
떡, 면, 정.
차, 술, 으.
<laughs>
정말 재밌었어? <laughs> 정말이지?
저 너무 재밌어요. 지금.
여기 약간 나랑 약간 코드가 맞아.
어, 뭐야? 기타까지 갖고 오셨네?
알아? 이거 아니에요?
노래를 너무 못해가지고.
맞아 맞아.
노래 못해서가 아니라 반주하려고 가져온 거예요.
앉아.
반주하려고 가져온 거예요.
왜요? 알았어요.
반주하려고 가져온 거예요. 노래가 되게 쉬워요. 떡 차면 술정은 정음 정음 해줘야 돼.
면, 술, 장을, 장을,
차면 술정은 정은 떡 차면 술정은 정 인정이 넘치고 넘치는 도시 인산이 냈던 중심의 중심.
정읍, 정읍. 넘치는 도시, 중심. <laughs> 예, 맞아요.
자, 에브리바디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떡 차면 술정은 떡 차면 술 너는 왜 안 해?
정읍.
정은 떡 차면 술정은 인정이 넘치고 넘치는 도시 인산이 냈던 중심의 중심 멍청아.
<laughs> 노래를 못하니까. 정읍, 정읍, 정읍.
<laughs> 요것입니다.
그럼 우리 이렇게 해요.
아, 더 이어서도 있어요.
떡, 차, 면, 술,
음.
오케이 오케이.
정읍 이렇게 해요.
아, 너 진짜?
네,
반주 대충
진짜?
네,
해야겠다 그럼.
게임처럼?
네.
감독님도 넣어줄까?
번데기. 뭐예요?
술자리 게임 하는 느낌인데.
<laughs>
떡,
차,
차.
차, 여기 못한대.
면, 너 못해?
너, 아, 할 수 있어요. 반주 대충 할게.
할 수 있어? 떡,
차, 면,
<laughs>
면,
면.
술, 정읍.
술, 어, 정, 오케이.
네.
시, 둘, 셋, 넷.
네.
떡.
차,
면.
술.
정.
으!
<laughs> 차.
떡.
다시 다시.
와,
아,
다시 다시.
이거.
아, 아.
글은 떡차 면술 정읍밖에 없어.
네, 네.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떡.
차.
면,
술,
정,
떡.
차,
면,
술,
정.
읍.
<laughs>
떡.
차.
면,
술.
정읍.
인상이 넘치고 넘치는 도시.
뭐야? <laughs>
<laughs> 인산이네 했던 중심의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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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읍.
정은. 뭐야, 안 맞잖아. 너 잘 제대로 안 해?
우와.
우와, 한번 써볼까?
아, 아니, 새 거네요.
전문재에서 준 거예요?
이곳은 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에서 협찬해 주었단다. 우리 모두 건강을 중요시하자. <laughs>
고니밴드는 언, 언제 만들어, 원래 어떻게 뭉쳐지게 됐어요?
어, 제가 다 꼬셨어요. 얘도 얘도 이렇게 제가 잡아갖고, 야 같이 할래? 이리, 이리 와봐. <laughs> 아 진짜 얘를 설득했어. 민서가, 아 누나 근데 제가 밴드는 안 해봐가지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저 모던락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아니야 괜찮아. <laughs> 계속 한, 한 시, 한 시간을 얘기했나 진짜? 계속?
네.
계속 민서가 있잖아. 민서가 <laughs> 민서가 민서가 있잖아. 민서가 할 수 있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아 그래요 누나? 한번 고민해볼게요. 그러고 한 며칠 있다가 다시 콜백 해가지고 막 너한테 쫄랐지?
일단 하기로.
어. 쫄랐어요. 저는 그냥 그 약간 그 들이대 정신이 있어요. 밑도 끝도 없이 들이대면 얘 뭐야? 약간 이게 있어.
맞아요.
그지? 어, 얘가 그만큼 자신감 있어서 들이대나? 어.
너무 행복해 보인다.
나
같은 곳을 바라봐.
오늘 되게 <laughs> 날씨 좋네요. 진짜 최고의 날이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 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 후회 없이 사랑의 노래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